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부동산 매매 전 꼭 알아야 할 다섯 가지. 이천이십오 년 부동산을 산다고요? 요즘 집값은 좀 잡힌 것 같은데 이참에 집 하나 장만할까? 그런 생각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그런데 잠깐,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부터 부동산 매매에 있어 달라지는 규제와 제도가 있습니다. 오늘은 그 변화들 속에서 무엇을 조심해야 할지 다섯 가지 핵심만 콕 집어 알려드릴게요. 일. 디에스알 규제 강화 대출. 이제 아무나 못 받는다. 먼저 대출 이야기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부터는 디에스알, 즉 총부채원리금 상환 비율 규제가 더욱 강화됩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고요? 대출받는 사람의 소득 대비 원리금 상환 비율이 일정 기준을 넘으면 대출 자체가 어려워진다는 거예요. 아, 저는 연소득 오천만 원인데요. 대출은 삼억쯤. 죄송합니다. 기준 초과입니다. 대출, 이제 받을 수 있는지부터 확인하세요. 이. 금리 리스크 변동금리. 그거 위험할 수 있어요. 두 번째는 금리 이야기입니다. 혹시 아직도 변동금리 쓰고 계신가요? 금리가 오르면 상환 부담도 확 튀어오를 수 있습니다. 정부도 이걸 알고 있어서 고정금리 전환을 유도하고 있죠. 이제 간략히 요약해드릴게요. 지금 집을 살 예정이라면 대출 금리의 종류부터 따져보세요. 변동금리, 꼭 위험성도 함께 계산해야 합니다. 삼. 청년 고령자, 대출 문턱 더 높아져요. 나는 아직 사회초년생이라 대출 좀 봐줄 줄 알았는데 이제 안 됩니다. 청년, 고령자, 저소득층이라고 예외가 되던 시대는 끝났습니다. 정부는 채무 상환 능력, 즉 이 사람이 진짜 갚을 수 있는지를 더 꼼꼼히 따지기로 했습니다. 즉 청년이라면 보증서나 정책 대출을 활용하고 그 외에는 자금 계획을 더 보수적으로 짜는 게 안전합니다. 사. 실거래 조사 강화 자금 출처. 이제는 진짜 철저히 본다. 집을 살 땐 자금 조달 계획서를 작성하죠. 이제는 정부가 이걸 진짜 꼼꼼히 들여다봅니다. 부모님께 증여받았다 하셨는데 증빙자료 제출해주세요. 통장 내역, 이체 날짜 다 봅니다. 이제 이 돈 어디서 났어요? 에 당당히 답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오. 전세 사기 예방 보증금 꼭 확인하세요. 마지막 다섯 번째, 기존에 세입자가 있는 집을 살 경우 그 세입자의 전세 보증금이 안전한지 꼭 확인해야 합니다.
그래서 다음 세 가지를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전입신고 확정일자 확인, 전세보증보험 가입 여부, 전세보증금 반환 가능성. 요즘처럼 전세 사기 피해가 계속 늘어나는 상황에서 그냥 넘어가면 큰일 납니다. 자, 정리해 볼까요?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집을 사기 전 꼭 확인해야 할 다섯 가지. 일. 대출 가능 여부. 이. 금리 구조. 삼. 특수계층 대출 기준. 사. 자금 출처 증빙. 오. 전세 보증금 확인. 이 다섯 가지만 기억하셔도 훨씬 안전한 부동산 거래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